어, 그거는 뿌리가 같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우리 몸에 있는 면역 기능하고 관련된 알러지 질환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걸 잘 모르시는 환자분들께서 아토피를 치료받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두드러기가 생겼는데 놀라서 저희한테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죠. 아토피나 두드러기는 뿌리가 똑같기 때문에 아토피가 있는 분이 두드러기가 생긴다라는 거는 어찌 보면 어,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도 있다. 아토피를 치료하다 보면은 어, 두드러기도 많이 완화가 되고, 또 두드러기 환자를 치료하다 보면은 뭐 아토피 같은 그런 다른 알레르기 질환을 예방한다든지 치료할 수 있다라는 그런 논리죠. 흔히 알레르기 행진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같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토피 있는 분들이 뭐 어떻게 보면 두드러기를 가지고 있는 게 전혀 이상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어, 조금 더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한다라면 만성 두드러기 자체가 아토피로 바뀐다라기보다는 만성 두드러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토피를 같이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어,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알레르기 행진이라 그래서 두드러기나 아토피나 비염이나 천식, 그러니까 그 중에 어느 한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머지 가지고 있지 않던 그런 알레르기 질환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같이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다는 얘기예요. 어, 만성 두드러기도 결국에는 알러지 질환이다 보니까 어, 두드러기 증상, 알레르기 증상, 이거를 심하게 만드는 원인을 피하는 게 가장 좋은 관리 방법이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두드러기를 악화시키는 원인에는 크게 이제 두 가지를 좀 구분할 수 있는데, 하나는 누구에게나 다 해당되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다른 사람은 괜찮은데 나한테만 해당이 되는 거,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편적인 원인이라고 얘기하면 대부분은 우리 몸의 균형을 좀 깨뜨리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항상성을 무너뜨리는 거죠. 그런 것들에는 어떤 강한 자극이나 어떤 변화가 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알러지나 두드러기나 이런 뭐 아토피나 이런 거 있는 환자분들이 너무 뜨거운 물에 들어간다든지, 뭐 너무 추운 데 있다 갑자기 더운 데로 들어온다든지, 피부에 강한 물리적인 자극, 뭐 때를 민다든지, 너무 햇볕 뜨거운 데서 장시간 노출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공통점이 결국에는 강한 자극이나 어떤 우리 몸 안에서의 일반적인 그런 상태를, 좋은 균형 상태를 깨뜨리는 것들이거든요.
그런 원인을 피하는 게 어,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어, 다른 사람한테는 몸에 좋은 음식이고 좋은 환경이고 이럴 수 있지만 나한테는 그게 알러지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뭐에 대해서 심해지는 걸 알아서 그걸 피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게 경험적으로 알기는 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드러기나 아토피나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특정 항원이나 이런 것들을 찾기 위해서는 조금 객관적이고 좀 더 디테일한 검사가 필요한 거죠.